또 아까 나 눈에 띄는 별명이 있었는데 송민찌가 뭐야?
아!
<laughs>
데뷔 초반에 이제 그 마마 시상식을 나갔는데 제가 처음으로 멤버 중에서 이렇게 몸을 오픈을 했는데 이제 안무가 안무가 이런 안무예요.
아,
이런 안무인데 이제 의상이 이제 코트니까 안에가 안 입고 있잖아요.
아까 벌어져.
이거 할 때 여기까지고 이거 할 때 여기까지고. 그래서 자치, 우찌 이렇게 된 거예요. 팬분들이
<laughs> 의도한 게 아니네.
네, 웃긴 것만 좋아하더라고요. 되게 제가 진짜 잘한 무대들이 엄청 많거든요.
효연의 level up.
어, 오늘은요, 저희 매니저님도 그렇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엄청 인기가 많은 친구가 온다고 해요. 이것도 매니저님이 준비해주신 굿즈래요. 이것도 진짜 마음이 있어야지 다 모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럼 바로 노래로 소개해볼까요? 네. 근데 이 노래가 지금 공개가 돼서 많은 분들이 또 챌린지도 하고 어, 노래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틀어볼게요.
뜨거워 여름밤 열기 너와 나 둘만의 party 너와 나 둘만의 party Yeah, feel the heat going crazy. Just to this night 장르 위로 조금 더 close, 조금 더 closer. Sunrise. We stay up till sunrise. 조금 더 closer, 조금 더 closer. Tequila, tequila sunrise. Stay up all night till sunrise.
Ain't nobody, yeah, ain't nobody, yeah. 너만 보여 여기에. Ain't nobody, yeah, ain't nobody, yeah. You know you the honey, yeah.
효연의 level up.
안녕하세요.
어, 어깨 깡패다, 어깨 깡패. 딱 처음 봤는데 어깨 깡패네요. 네, 에이티즈의 민기 씨예요. 요즘 많이 바쁘죠? 활동하고 있어가지고.
LemonDrop 활동은 이제 끝났고 저 이제 투어 준비하고 있어요.
아, 끝났어요? <laughs> 투어 준비도 바쁘겠다. 그러면 지금 어떤, 오늘은 어떤 상황이에요?
네. 지금은 어제 일 끝나고 투어 연습하다가 새벽에 또 기사가 좋은 기사가 나서 오늘 당일로.
아, 들었어요. 축하해요. 어쨌든 빌보드 차트에 올라갔다는. 그쵸?
맞습니다.
축하합니다. 목 좀 축이죠?
어, 진짜 맥주 막걸리인가요?
<laughs> 저, 맥, 어, 저 막걸리 술 잘, 잘해요? 내가 술 좋아해서 술로 준비했어요.
저 아, 네네.
매니저님 마셔도 돼요?
아, 이거 아침 햇살이구나.
<laughs> 아니, 민기 씨가 이렇게 걸걸한 목소리에 되게 허스키하잖아요. 근데 요거 좋아한대. 기, 이거 좋아한다고 들었을 때 뭔가 아, 이 친구의 귀여운 면이 있구나 라고 느꼈어.
저는 아침 햇살 엄청 많이 먹다가 제가 멤버 한 명이랑 원래부터 친구였다가 친구 때문에 회사로 온 케이스예요.
응. 아, 진짜
그래가지고 그 친구랑 같이 아침 햇살 먹었는데 그 친구가 콜라를 엄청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콜라에 요즘 빠져서.
갈아탔어요?
예. 네.
옆 사람의 영향을 좀 많이 받네.
많이 맞죠? 좀 팔랑귀여가지고.
팔락이 나.
네.
근데 이번에 이제 LemonDrop 이번 주까지 활동했다고 했는데 기존 노래랑 굉장히 좀 달랐던 노래예요.
청량한데 되게 습한 섹시 느낌이죠.
습한 섹시 처음 들어본다.
그래서 뮤비 찍을 때 힘들었어요.
아, 끈적끈적한 건가?
네, 이게 그냥 저희가 막 세거나 굉장히 강하고 독한 거를 많이 했다가 이번 뮤비는 살짝 얼굴보다 막 예를 들어서 목을 넘기는데 여기에만 타이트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 여기에 땀을 묻히고 그 이 카메라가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laughs> 치, 침을 이렇게 막 이런 걸 찍어요.
카메라 있네. 아, 일부러
이런 걸.
여자들의 그 좋아하는 그 포인트, 목선 예쁜 나- 남자 좋아하거나 이런 여자분들 많아요.
네.
그 포인트를 잘 살렸네.
그래서 살짝 힘들었죠.
아, 뭐 하던 대로 침 넘기면 되는데 뭐가 힘들어.
아, 그게 좀 낯간지럽더라고요.
고개 쳐들면 되고, 어? 아, 낯간지러워서.
네.
<laughs> 아니, 보니까 이번에 LemonDrop 말고 칠월에 또 컴백을 해요?
네네네.
텀이 거의 없네.
그래서 아, 이게 원래는 팬들은 아직 몰라요.
아,
그래서 저희 칠월 오일, 육일 날 콘서트를 하거든요.
어, 어,
그 콘서트 제목이 In Your Fantasy라는 콘서트인데, 네, 다음 신곡 제목이 In Your Fantasy예요.
어, In Your Fantasy.
그게 콘서트 자체가 스포인 거죠.
아, 아, 그때까지만 해도 모르는구나.
네. 그래서 콘서트 때 처음 알고 그게 이제 미국 컴백곡인데 그래서 유월에 한국에서 컴백하고 칠월에 미국에서 컴백하고.
아, 칠월 오일, 육일 얼마 안 남았다.
네.
아, 이거 방송 나가기 전에 한 거네요. 그렇구나.
와주셨잖아요. 어떠셨어요?
어, 이 친구, 어?
어? 좋으셨죠?
되게, 되게 멋있더라고. 막 칼로 찌르고 막, 어, 완전 캡틴이었지, 거기서.
네, 저, 아, 저는, <laughs> 전 리더가 아니에요.
대, 캡틴 아니야? 캡틴 아니야?
리더를 저희는 리더를 캡틴이라 해요.
아, 리더 캡틴이라 그래. 그럼 해적이었나?
네. 저는 살짝 칼잡이 느낌.
아, 칼, 어울려. 그럼 나는 어떤 느낌이 어울릴 것 같아?
누나가 살짝 캡틴 느낌 아니에요?
내가 캡틴 느낌이야? 약간 캡틴, 캡틴 느낌인데 아무것도 안 하고 앉아서 시키기만 할 것 같아.
이렇게 막걸리 들고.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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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돛 올려! 그러면 이제 민기가 돛 올리고. <laughs>
근데 우리 효연 씨도 신곡 나오시잖아요.
아, 맞다, 맞아. 네, 리드미컬한 speed up 장르 하우스곡 Yes인데요. 곡이 굉장히 빠르고 신나요.
요즘 하우스 되게 유행하잖아요, 또 장르가.
많이 들어봐 줬으면 좋겠고, 우리 In Your Fantasy도 많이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잠깐 그래 쳐다보지 마. 머리가 생각이 안 나, 지금.
아, 누나 보면서 얘기하려고.
<laughs> 아니, 나는 이렇게 곳곳에 민기의 팬분들이 많은지 몰랐어요. 특히 저 매니저님이 엄청 팬이었나 봐. 나랑 거의 이제 우리 말 잘 안 하는데 민기 나온다고 하니까 있잖아. 나 뭐 계속 얘기하더라고. <laughs> 찐이지, 찐이지.
어?
다 저분 거야.
아, 대박이다.
음. 아마 우리 거는 씨디도 없을 거야. <laughs> 없을 거야. 본 적도 없어. 괜찮아. <laughs> 이제 해외에서 인기가 너무 많, 많으니까 제가 쭉 찾아봤어요. 근데 진짜 대단하더라고요. 빌보드 차트에도 두 번의 일 위 달성하고 빌보드 아티스트 백 차트에도 일 위 했었어요? 와, 대단하다. 유케이 앨범 차트 네 번 top 텐, 월드 투어 매진 행진, 첫 코첼라 보이그룹 무대 봤어요. 정말 전 세계를 방방곡곡 다 누리고 다녔구나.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어, 근데 그 체감해?
아, 코첼라 나오고 나서 조금 체감이 됐던 것 같아요. 왜냐면 백화점을 가거나 이럴 때는 이제 못 알아보시는 분들이 꽤 많았었는데 코첼라 이후에 막 그냥 기- 길 가다가 너네 코첼라에서 되게 무대 열심히 하는 것 같다, 에너지 넘친다 이러면서 할아버지 분들도 얘기해 주시고 그러더라고요.
응. 어. 어. 아, 이제 안 가리고 못 다니겠네. 우와.
그래서 그때 많이 느꼈어요.
연령대 불문하고. 어, 진짜 맞아.
네.
이렇게 해외에서 인기 얻고 있어도 너무 바쁘면 그거 체감하지 못하거든. 음, 근데 정말 나이 드신 뭐 할머니, 할아버지가 알아봐 주시면 그때 어, 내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제 알아보구나.
맞아요, 맞아요. 네, 웃긴 게 이제 한국에서 알아보는 게 아니라 미국 할아버지 할머니가 저희를 알아볼 거라고 생각을 못 했었는데 <laughs> 알아봐 주시니까 신기하더라고요.
<laughs> 아, 그렇지. 어, 신기하지.
네.
근데 해외 투어 많이 하면 가족 자주 못 보겠다.
저는 한국에 있을 때 거의 이 주에 한 번씩은 엄마를 뵈는 것 같아요. 어머니를.
어,
데이트 하던가.
효자네.
근데 어머니가 대부분 오세요.
어, <laughs> 어머니 힘드시겠다.
아, 근데 이제 이게 저는 이제 맛있는 거를 이제 사드리고 싶으니까 대부분 이제 한남동이나 뭐 예를 들어서 신사나 이런 데 맛집들이 많잖아요.
<laughs> 오셔야지. 사드려요. 어, 음, 그치, 그치.
이제 예약 잡아서 이제 엄마한테 이제 캐치테이블을 보내죠.
어. 어, 엄마한테 캐치테이블, <laughs> 엄마 조인하세요. <laughs> 요즘 엠지식인가 보다. 요거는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요즘 다 그렇게 하- 하지 않아요?
아, 그렇게 하는데 엄마한테.
아,
내가 이제 집에 갈 생각만 했지, 나 싫어.
아 근데 어머니가 집 오는 걸 별로 안 좋아하세요. 어, 저희 어머니 극티여서. 저희 어머니는 제가 이제 카톡 막 보내잖아요.
그냥 편해요.
엄마 뭐해? 일어났어 하면 이제 대부분의 이제 부모님들은 어 나 일어났어 이렇게 보내잖아요. 저희 어머니 이응 한 개 보내세요.
와, 어머니 되게 쿨하시다. 시크하시네.
아, 시, 그 카톡 안 읽으시다가
<laughs> 어, 어머니한테 너무 문자 많이 하는 건 아니지.
네, 아 근데 어머니 이제 그럴 때 이제 가끔 연락 오셨죠. 데뷔 초반에 사진 제발 이렇게 찍지 마.
아, 그래도 모니터는 해주신다.
이거 별로야. 네.
어, 근데 민기 너무 보기 좋아. 엄마랑 그렇게 데이트하고 하는 모습이.
네. 저희 멤버들이 부모님을 되게 잘 챙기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도 좀 잘 챙기게 되는. 저도 초반에는 막 그렇게 연락을 자주 하진 않았는데 한 친구가 엄청 자주 하는 친구가 있어요.
좋은 영향을 또 받았구나.
네, 그래서 있으니까 아, 나도 전화를 해야 되나? 살짝 이렇게 되는 느낌 있잖아요.
음, 음. 좋다, 좋다. 아니, 그러면 이제 전 세계 투어도 돌고 공연도 많이 하잖아?
네네.
그럼 나라별로 좀 인기 있는 곡이 다르지?
유럽 같은 경우에는 conceptual한 걸 좋아하시는 것 같고, 뭐 남미나 이제 북미 같은 경우에는 라틴 계열의 노래, 그런 좀 신나는 노래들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유럽이. 음. 음. 그러면 각자 어떤 거에 어떤 제스처하고 어떤 거 하면은 그 나라에서 좋아해 주는지 그런 것도 이제 알겠다.
저는 시그니처 같은 그 호응 유도하는 게 있어요.
어, 뭐야?
좀 짖는 소리예요.
어.
뭐 호호 이렇게 하면은 이제 팬분.
아, 약간 지, 야생 그 뭐라 야생마가 아니고 뭐지? 짐승돌, 짐승돌 같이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제가 뭐 예를 들어서 I say ho, you say hu 하면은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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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줘요.
해줘? 어, 그렇게 함께 하는 게 더 호흡하는 게 더 재밌잖아.
아, 보셨죠?
응. 어, 나 같이 했잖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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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계속 호호 시키길래 계속 했어요.
네.
오, 오, 오.
재밌었죠?
어, 나올 때 고릴라에서 나온 줄 알았어. <laughs> 취하지 좀 더 마셔.
여기 진짜 맥주, 아, 막걸리 다른 거 아니죠?
아. 아니 이제 민, 민기가 성량이 어마어마하게 좋다고 들었어.
그러니까요. 이게 성량 크다는 얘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 코첼라 이제 연습할 때 그 인이어 팩 같은 것들이 피치가 하이 피치 뜨면은 터지잖아요. 그럼 그 이제 그 랩 데시벨이 있는데 이거를 초과하면은 이게 갑자기 탕 하면서 끊겨요.
응. 터, 한 번도 본 적 없어 근데. 우와, 나 이- 이걸 터트려, 터트린다고 얘기 들은 거 처음이야.
네, 저도 이제 그 <clears throat> 기사분, 엔지니어분들한테 얘기 들어보면은 뭐 일 점 오 배에서 한 두 배 정도 랩하는 게 엄청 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 손 안 대면 혼날 것 같아. <laughs> 네.
땅에 치고 나가 여기 나 토반.
기본적으로 이 통이 큰가 보다. 이, 그치. 이 통도 크고 크네, 목소리가. <laughs> 어, 말성이 크다.
발성이. 아, 원래 저 영상이 그 마이크가 여기 있으면 원래 대부분 여기에서 부르는데 이제 리허설을 한번 했는데 게-, 계속 뒤로 가달라는 거예요.
또, 터, 또 터트린 거 아니야?
아, 그게 이제 그 피치가 너무 하이 피치가 떠가지고.
아, 그래서 저렇게 뒤로 가서 부른 거야?
네, 그래서 어디까지가 괜찮아요 해서 뒤로 간 게 딱 저 레벨이었던 거예요.
진짜 맞아. 약간 성시경 선배님, 태연이 보면 여기 마이크 앞에서 이렇게 하는데 저렇게 뒤에서 하네. 성량이 그만큼 크다는 거야. 아니 근데 민기가 성량도 이제 큰 걸로 유명한데 춤! 춤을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다고 들었어.
춤을 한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부터 췄어요.
어렸을 때부터 췄네.
스트릿 춤을 췄었어요.
아, 스트리트 쪽을 췄어?
저는 배틀하러 막 돌아다녔었어가지고.
아, 배틀도 했어? 완전 언더 쪽이네, 진짜?
아버지께서 일 세대 댄서분이셨어?
저희 아버지가 춤은 추셨어요. 아이돌 분들까지는 아니시고 그런 분들이 계시잖아요.
듀스 약간 막 힙합 쪽.
그때는 클럽에서 공연하시는 때도 많았었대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때 이제 같이 엄청 하- 네.
주 무대가 오히려 클럽 쪽이었다고 잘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그럼 그거에 어떻게 영향이 있나 보다.
그래서 아버지한테 웨이브 배우고 막 이랬었어요.
아, 진짜?
네.
신기하다.
그다음에 이제 저는 웨이브도 이제 막 여덟 개로 나누고 열두 개로 나누고가 있거든요.
맞아, 맞아.
저는 이제 아버지가 이제 열두 개부터 알려주셔가지고
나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laughs> 이것만 맨날 했어.
어 저도 막 여기에서 이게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발이.
맞아. 요즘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막 보여주는 게 멋있으면 되지 이러잖아.
맞아요. 이렇게 가면 이제 스트레스 받는 거거든요.
어, 나, 나도, 나도 볼 때 누가 그렇게 가면 스트레스 받아. 아, 왜 저렇게 가지?
네. 저희 저 했을 때는 살짝 그런 더 심하셨겠지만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에 뭔가 이렇게 고정이에요. 이건 움직이면 안 되는.
아, 완전 스트리트 쪽을 배웠네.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건데 완전 이렇게 끊어서.
이, 이게 팝핑 타코.
예.
약간, 맞아. 예전에는 그 베이직이 중요해서.
맞아요.
그러면은 아이돌 말고 댄서의 길로 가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해 본 적도 있어?
이게 저는 처음부터 아이돌을 하고 싶어서 춤을 배우고 노래를 시작했던 건데 연습을 하러 춤을 배우러 갔는데 그 분들이 스트리트 댄서였던 거예요.
응. 아.
그래서 이제 눈 떠보니까 갑자기 새벽 연습하고 있고 눈 떠보니까 갑자기 배틀 형들이랑 배틀 나가고 있고 막 동갑인 친구랑 막 아차산 가서 새벽 연습하고 학교 가고 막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되게 좀 반대인 입장이었어요.
나도 똑같아.
네.
에스엠을 먼저 들어갔고 에스엠에서 댄스 학원을 이제 보내줬는데 그게 위너스 댄스 스쿨 popping locking 하는 데여서 에스엠은 안 가고 댄스 스쿨을 계속 가서 새벽 연습하고 에스엠 몰래 댄스 배틀 대회 나가고.
아,
<laughs> 왜냐면 비공개 연습생이었으니까.
아,
그래서 막 여, 예전에 어렸을 때 그 영상들이 있어. 미스테이 민하고 춘 popping locking 한 영상들이 에스엠 몰래 나간 영상들이에요. <laughs>
아, 살짝 그 재미가 좀 다르잖아요.
너무 다르지.
네, 그 안무할 때랑 진짜 다 같이 잼으로 돌아가면서 잼하면서 배우는 거랑.
그, 음. 춤추는 사람들하고 같이 할 때랑 내 인생이 최고 재밌을 때를 뽑으라면 그때야 진짜.
예.
음.
음, 저도 그때 많이 재밌었던 것 같긴 해요.
어, 나중에 배틀 한번?
어, 전 같이 같이
<laughs> 근데 진짜 춤이면 춤, 뭐 랩이면 랩 다재다능한 것 같아요. 근데 무대 위에서 되게 다르게 반전 매력이 있다고, 잘 놀라고 겁이 많다고.
겁이 많은 게 아니라,
어, 정정해 달래요. 겁은 안 먹대.
그러니까 이게 팬들도 되게 이게 놀리는 포인트인데 제가 막 익사이팅 하거나 이런 걸 무서워하진 않고 그냥 단지 귀신을 무서워하는 거예요.
어. 놀라는 거.
그러니까 싫어해요, 귀신을. 제가 그래서 고등학교 때 연습생 형들이 제가 이제 오컬트 같은 걸 너무 싫어하는 걸 아니까 재밌는 거 보러 가자 해서 형들 한 세 명이 갑자기 저를 끌고 간 거예요, 영화관에. 그게 이제 검은 사제들이었어요.
그거 보고 이제 충격을 이러고 있었죠.
끝까지 다 봤어?
형들이 이제 못 가게 이제 양쪽에서 잡고 있었어요.
<laughs> 형들은 귀여우니까 그거 계속 잡고 있겠지.
예. 그거 보고 이제 충격을 받아가지고 진짜 두 달 동안 잠을 못 잤어요. 겁 많은 게 아니라 그런
응, 어? 겁이 많은 거야. 아, 겁이 많은 거야. <laughs> 겁도 많고 귀신 무섭대요. 귀신. 처녀 귀신 무섭고. <laughs> 더더더더더.
무서워하시는 거 없으세요?
아, 나는 그런 거 나도 싫어해. 귀신 무서운 영화 들어가서 바로 나가.
겁이 많으시네요. <laughs>
근데 그 느낌이 내가 겁 많은 거랑 민기가 겁 많은 거랑 느낌이 다르잖아요. 뭔 말인지 알죠? 귀신? 이렇게 할 것 같은 이미지? 아, 못 봐, 못 봐! 이거잖아. <laughs>
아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그 못 봐 못 봐보다는 왜 봐야 되는지 모르겠다는 거죠.
알겠어, 알겠어. 왜 봐야 되는지 모르겠다. 알겠어. <laughs> 아니, 겁이 많은 것도 진짜 의외긴 한데 애교도 많다고. 생활 애교는 뭐예요? 생활 애교?
아 그러니까 제가 발음이 안 좋아요.
왜 좋은데?
발음이 그게 혀가 뚱뚱해가지고 이제 발음이 별로 안 좋아서 이제 이게 습관적으로 이제 발음을 몇 개 빼고 이게 말을 잘 못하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애교처럼 느껴지는 게 있죠.
혀가 뚱뚱하대. 아, 그래서 별명이 에? 민키, 민키공주, 민키공주, 송민지, 송기믹. 민키공주 뭐예요?
민키공주는 이름이 민기여서.
아, 근데 공주는 뭘 보고 공주가 붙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은 아닌데 초반에 하는 행...
오늘 배- 변명을 많이 하네.
그러니까 되게 덜렁대서 뭐 챙겨주고 막 이러니까 멤버들이.
어, 아, 약간 손이 많은, 많이 가는구나.
네, 맞아 맞아요.
또 아까 나 눈에 띄는 별명이 있었는데 송민찌가 뭐야?
아 이게 그
아, 의상 때문에.
아
<laughs>
데뷔 초반에 이제 그 마마 시상식을 나갔는데 제가 처음으로 멤버 중에서 이렇게 몸을 오픈을 했는데 이제 안무가 안무가 이런 안무예요.
어,
이런 안무인데 이제 의상이 이제 코트니까 안에가 안 입고 있잖아요.
아까 벌어져.
이거 할 때 여기까지고 이거 할 때 여기까지고.
<laughs>
그래서 자치, 우찌 이렇게 된 거예요. 팬분들이.
의도한 게 아니네.
네.
춤을 열심히 췄을 뿐인데.
그래서 멤버들이 계속 그때부터 송민찌라고
아, 그래서. 근데 그게 은, 은근히 매력 어필이 됐으니까 팬분들한테 딱 인식이 됐나 보네.
웃긴 것만 좋아하더라고요. 되게 제가 진짜 잘한 무대들이 엄청 많거든요. 이런 것들, 네, 이런 것들을 되게 막 네, 좋아해 주셔서.
<laughs> 아, 귀엽다, 귀여워. 아니, 민기도 완전 T인데 나도 완전 T거든. 그래서 팬들 사이에서 송민 T라고 불린다고.
네.
맞아?
네, 멤버들이 너무 F인 척하는 것도 있긴 해요.
아, 에이티즈 멤버들이?
네.
그러면 멤버들이 다 F여서 뭐 겪은 일화나 뭐 이런 게 공감 안 됐다.
데뷔 초반에 엄청 힘들었죠. 이게 서로가 공감을 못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저는 이제 예를 들어서 싸웠어요. 누나랑 내가 싸웠어요. 그래서 너는 이거 이것 때문에 기분이 나빠? 그 나 이거 안 할게. 고칠게.
어.
노력할게.
So simple.
어, 하면 되는데 이제 너는 왜 이렇게 단편적으로 얘기해? 아, 안 하면 되잖아.
그게 사과한 거야? 그게 <laughs>
어, 아, 그러니까 내가 조심할게. 근데 이게 내가 한 번에 고쳐질 수 없어. 이런 건데 이제 이 친구는 그거죠. 아, 미안해. 그냥 잘해보자. 뭐 내가 잘못했어. 이런 걸 원하는 건데 이제 그, 그 뭘 저는 이제 그러거든요. 뭘 잘못했는데. 그래서. <laughs>
저 나도 딱 민기랑 똑같아. 그래서 만약에 내가 잘못했으면 빨리 잘못 인정하고 고치려고 해볼게. 그냥 이렇게. 저 끄는 거 안 좋아해요.
근데 이제 그것도 있잖아요. 이렇게 하다가 미안 안 할게 하니까 근데 너 말을 왜 그런 식으로 해?
많이 듣는 얘기야. <laughs> 내 말이 왜? 난 악의가 없어. <laughs> 근데 많이 나도 공감하려고 노력은 해. 그 사람이 그렇게 원한다면.
음, 저도 공감하려고 노력해요.
어, 그치?
어, 그랬어?
<laughs> 이게 에이아이 아니야? 아, 근데 인터넷에서 유명한 이제 송민티에 관련 짤들이 있대.
우리 이렇게 싸우면 컴백을 못해 라고 했는데 싸우는데 왜 컴백을 못해?
일은 일이잖아. 나는 완전 할 건 해야지.
저도 이해가 안 되긴 해요.
그럼 만약에 다퉜어.
네.
다투고 무대 올라갔어.
네.
그 다음 어떻게 풀어?
아, 근데 대부분이 저랑 이렇게 뭐가 있으면은 저는 이제 갑자기 이제 뭘 페어를 해야 되는 안무들이 있잖아요. 전 그대로 하거든요.
안 받아주는 거 아니야?
하면서 막 제가 먼저 안 받아도 그냥 전 잡아요, 그냥. 그냥 막 해.
어.
이렇게 하면 지, 자기가 풀려요. 그러면.
<laughs> 아, 그게 F예요?
<laughs>
한번 잡아주면 되는 거였어?
그래서 이제 친구들 풀려요. 그리고 갑자기 내려와서 아, 민기야 내가 왜 이렇게 미안하다.
아.
그래서 어, 나도 미안하다.
아, 그렇게 좀 쉬운 거였네. 손만 내밀어주면 되는 거였구나. 우리가 오히려 좀 노력하면 되네. 저는 근데 나 혼자 풀어. 어떡해요? 미안해. 이렇게 <laughs> 하고 난 끝났어, 이제. 이 일에 대해서는 끝났어.
예.
근데 저기는 계속 나랑 눈 안 마주치고 내 옆에 안 오고 막 그러는 거지. 그럼 시간을 줘야지 뭐 어떡해.
아, 저는 이제 언제까지 꿍해 있을 거야?
이게 낫지. 오히려 가서 말하는 게 나아.
언제까지 꿍해 있을 거야? 어떻게 할 거야 내가?
음.
응.
아니 근데 민기도 말과 관련된 어록이 있어? 쓸어다 헤매저는 뭐야?
목적지를 몰라 쓰려다 헤매져.
<laughs> 다들
아니 근데 이거 제가 웃긴 것보다 멤버들 반응이
아니, 아니 이게 당사자는 할 말이 없어요. 왜냐면 일부러 한 게 아니니까. 근데 옆 사람들이 웃길 뿐이야. 저도 예전에 말실수할 때 나한테 왜 그러냐고 물어보는데 알고 했겠어? 그냥 머리에서 나온 대로 한 것뿐인데. 그치?
아 이게 너무 익숙하니까 가사가 너무 익숙하니까 그냥 이렇게 목적지를 몰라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그 프롬프트를 보고 바꿔 얘기한 거예요.
딴 생각을 했네. 보면서도 봐봐, 나도 보면서 못 읽는 것처럼 민기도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제 긴장하니까 다음번에 긴장하다가 갑자기 쌤에다 쓰러져라고 얘기.
나는 그거 있어. 수영이 파트랑 내 파트랑 같은데 수영이가 그날 없었어. 근데 수영이 파트는 곧대 높던 내가 고 나는 철없는 사람아야.
아, 네.
그 섞여서 내가 고철없는 사람아. <laughs> 이거 끝없는 사람 <laughs> 라디오에서. 그래서 이것도 나는 어, 난 틀린지 몰라.
이거 난리 났겠다.
근데 다 쓰러졌어. <laughs> 팬분들이 근데 귀여워하는 것 같아, 민기를. 저런 모습을 왜냐면 무대 위에서 멋있는 모습을 많이 보니까 오히려 이런 반전 모습이 더 눈에 가는 건 거지. 이게 또 이제 우리 시그니처 시간인데 럭키 드로우. 근데 팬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들이 왔대.
제가 뽑으면 되나요?
네.
저는 쉬는 시간에 뭐 해요?
아, 뭐해?
아, 저 맛집 많이 다니고 제가 중식, 일식, 한식 다 맛집 찾아다니면서 먹고 막.
먹는 거 좋아해? 좀 거리가 있어도 아니면 요 그 동네로?
아, 저는 서울 사람이기 때문에 시티보이여서
아. 시티.
웨이트를 엄청 많이 하다가 아, 웨이팅이요?
웨이트 아니고 웨이팅. <laughs>
아, 웨이팅.
웨이트 많이 한 거는 그런 거 같아.
아, 웨이팅이요? 근데 웨이팅은 왜 해요?
아, 맛집 가면 캐치테이블로 예약하고 가구나.
아, 그 저는 전 무조건 예약.
어, 편하게 가는 거 좋아하구나. <laughs>
근데 이제 그 최근에 제가 한 세 시간 웨이팅한 곳은 있긴 해요.
어떤 집이야? 어디?
그 산동교자라고
어, 어, 이름까지 알려줬어. 산동교자?
그 봉덕 쪽에 있는데 거기는 이제 웨이팅도 안, 아, 그 뭐지? 예약도 안 되고 줄 서서 대기표를 뽑고 기다려야 돼서.
아. 어, 근데 음식이 찐이네.
네.
그 약간 그 쉬는 시간에 가장 즐길 수 있는 그런 건가 보다.
네, 먹는 거.
어.
아, 지금까지 쓴 랩 중에 가장 좋아하는 랩 구절은 무엇이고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제가 한 백삼십 곡 정도 했더라고요.
와, 저작권료 많이 받았어?
그래서 저 많이 있진 않은데 적당히.
어, 그래도 괜찮아?
근데 이제 최근 가사 중에 이제 캐슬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떠나가 널 잡는 세상에서 날아봐 우리 가둔 벽을 제쳐 두고 새로운 세상을 보고 외쳐, 이런 가사가 있거든요. 떠나가 널 잡는 세상에서 날아봐 우리 가둔 벽을 제쳐두고 뭐 이런 가사가 있는데 그 구절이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또 outro가 나오는데 되게 피날레 음악 같은 느낌이 있어요.
어. 어. 음. 음. 내가 딱 뽑았는데 못 뽑았는 줄 알아요? 이거 꼭 들어줄 거야?
오케이 오케이 네네
응? 들어줄 거지? 진짜야? 민기가 추는 라이언하트 제발 한번 춰주세요. 신기하지? 난 애 같아 내 맘이 맘에서는 식지 않게.
좋아요. 근데 제가 안무를
이거 변해야 했는데 뜬뜬 Tell me why 내 맘이 맘이 다 흔들리니 오예 누누 뜬뜬 엉덩이 엉덩이. <laughs> <laughs> 고마워. 이렇게 민기랑 또 재밌는 시간 나눠봤어요. 근데 우리 또 그 씨디 있죠? 씨디에 사인, 민기 사인 한번 받을게요. 사인하고 그냥 소감 그냥 짧게 한마디.
음.
이거 방송 나가고 미주 투어 간다 했나요?
어, 이미 돌고 있어요.
아, 지금 돌고 있는 거야?
응. 저희가 지금 이천이십오 년에 한국에 있는 시간보다 해외에 있는 시간이 더 많아서.
더 많아?
네.
근데 한국 팬분들도 많이 에이티즈 보고 싶을 텐데 해외 돌다가 다시 돌아와.
저 원래는 술 먹으면서 할 줄 알았는데.
아, 술이 갖고 올걸!
네.
어, 다음에 그러면 다음번에 또 다른 친구랑 나와.
가... 좋아요, 좋아요. 다른 친구 보고 싶으시구나.
아니, 아니, 아니. 너, 아니, 아니. 민기 나오네. <laughs>
서운해서 그러면 제가 다음에 저 말고 딴 친구로.
아니, 아니, 민기가 꼭 나와. <laughs> 어땠어, 그래서?
네. 아, <clears throat> 사실 나오고 싶었는데 너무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다음에 같은 뭔가 T여가지고 동질감이 많이 <laughs> 느껴졌던 것 같아요.
음. 나도 그래, 진짜로.
네, 너무 재밌었고, 사실 이제 디제잉도 하시고 하시니까 영상도 많이 찾아봤었는데 너무 멋지신 것 같아서 만나고 싶었습니다.
어, 고마워. 시대 뭐라 썼어?
정말 행복했어요. 또 불러주세요, 누나.
아, 또 불러달래잖아요. 또 다음에 또 함께.
근데 이거 지울까 봐요.
아, 왜 그래?
딴 멤버가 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저도 너무 민기에 대해서 더 많이 알게 되는 시간이었어요. 즐거웠습니다.
Yeah, 효연의 level up.